그래, 형이야. 오늘 차로 들어왔어.
계속 돌진하며 애교 부리는 그레이 깜짝.
야, 멧돼지야. 깜짝. <laughs> 가만있어. 택배 배달 좀 하고. 택배 배달 좀 하고, 그레이야. 그레이, 그레이. <laughs> 그레이, 그레이. <laughs> 그레이, 그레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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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, 요, 요. 오늘 날이 따뜻하다, 그레이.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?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? 응? 그레이, 그레이. 밥 있어요. 이 사람들이 말이야. 밥이 또 텅텅 비었잖아. 멧돼지야. 사료 줄게. 형이 사료 싸왔어. 일단 조용히 시키자. 저 녀석들을 개껌으로 조용히 시키고 나서 사료를 주겠어. 황구, 너 누가 떠들래? 꼬마야. 저 멀리, 야, 쟤 또, 응? <laughs> 저 신났다. 춤춘다, 저거. 저 춤추고 있어, 저기서. 댄스, 댄스. 블랙이 댄스, 댄스. 자! 황구, 너 물 있어? 에휴, 물 조금 있는데. 밥은 있어? 밥은 사료가 잔뜩 있네. <laughs> 세 번째 보니까 포복을, 낮은 포복으로 기어가네. 세 번째 보니까 반가워요, 할아버지. 아. 야야, 그레이, 그레이. 그레이, 진정해. 그레이, 진정해. 개껌 줄게. 아. 야, 이제 오늘은 집에 안 숨네. 할아버지, 자, 개껌 먹어. 이건 아직 무서워? 덜덜덜 떨어요. 할아버지, 개껌 먹어. 자, 먹어. 할아버지야, 네가 너무 덜덜 떨어서 형이 오늘 형이 입는 오리털 파카 넣어줄게. 이 안에다가 네 집 안에다 오리털 파카 하나 넣어줄게. 벌써 다 먹었어? 야, 여기 흘렸다. 이거 먹어. 여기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 멧돼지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
오늘 온 김에 제 오리털 파카, 야야야, 뒤에서 또 공격했어 꼬마. 그레이 밥그릇에, 그레이 너 거, 너 그레이 너 사료하고 물 부어줄게. 네 밥그릇이 너무 더러우니까 형이, 자, 이 밥그릇에, 이 밥그릇 두 개 사료. 자, 어휴, 배고팠어? 자, 사료 듬뿍. 자, 그래, 실컷 먹어라. 다 먹어라, 그래. 목마르지? 자, 어휴, 이거 보세요. 더러워가지고 이걸 먹으라고 놔뒀어. 이 밥그릇도 더럽고. 자, 물 한 통 더 가득. 자,
감동받은 그레이가 울컥.
그래, 울지마, 울지마, 울지마. 그래, 눈곱이냐? 진짜 우는 거냐? 오케이. 그레이가 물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에이, 마저 먹어. 오지 말고, 오지 말고 마저 드세요. 제 오리털 파카 좀 낡았어요. 저 올드도그가 맨날 볼 때마다 몸을 부르르 떨어요. 끙끙이도 주고 싶었는데 끙끙이도 나중에 옷까지 챙기면 줄게요. 자, 할아버지, 맨날 덜덜 떨지 말고 집에 오리털 파카 넣어줄게. 따뜻하게 쉬어. 자, 집 안으로 깊이 넣어줄게. 좋았어. 완전히 완전 초호화. 어? 야, 빠바바밤빰 빠바밤 빠밤 빰. <laughs> 너도 보네? 러브 하우스. 좋지? 행복하지? 잘 있어. 뿅. 나 이제 저기 블랙이가 너무 간절히 원해가지고 블랙이 보러 갈게. 너 또 왜 와서 까불어? 그래. 안녕. 잘 쉬어라. 그레이가 과연 저를 따라올까요? <laughs> 따라오는 게 아니라 먼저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야, 니네 아빠한테 가자. 황구, 황구. 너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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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. 댄스, 댄스, 댄스. 황구 댄스, 댄스, 댄스. 황구 댄스, 댄스, 댄스. 황구 댄스, 댄스, 댄스. 아라라. 황구와 그레이 댄스 댄스 타임. 황구 그레이 댄스 타임. 황구 그레이 댄스 타임. 황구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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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구야. 오, 황구요. 야, 블랙이한테만 갔다 올게. 블랙이가 너무 간절해서. <laughs> 그레이, 그레이. 앞장서. <laughs> 또 웃네. 또 웃어. <laughs> 야, 또 웃어. 야, 그레이. 블랙이 춤추고 있어. 블랙. 와, 곰돌이 블랙. <laughs> 자, 곰돌이 블랙. <laughs> 너도 따라하는 거냐? 너도 네 아빠 따라하냐? 어? 너 일로 와. 눈곱 떼줄게. 일로 와. 오! <laughs> 야! 곰돌이 승리의 환호성. 승리의 환호성. 승리의 환호성. <laughs> 너도 따라하는 거야? 응? 너 따라하는 거야? 개껌 물고, 개껌 물고 춤을. 아, 곰돌이 진짜 신났다. 블랙이. 곰돌이 블랙. 아들한테 시비 걸어요? 너무 신나서 아들한테 장난쳐요? 어쩔 줄 몰라. 어쩔 줄 몰라 이제. 뭐부터 해야 될지 몰라. 여기서 또 물 먹고 있는 그레이. 깨끗한 물 따라줬더니 여기서 이 물 먹고 있네. 어? 아빠가 먹던 물. 사료하고 물을 이렇게 듬뿍 줬는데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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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눈곱 띄게. 눈곱 띄자. 야, 야, 눈곱 띄어. 아, 띄었어. 눈곱 띄었어. 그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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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. 아우, 개껌을 온갖 데다. 그레이가 저랑 있을 때 막 흥분해서 뛰어노니까 물을 많이 먹어요. 물을 엄청 먹어. 계속 물을 먹어요. 또 뛰어놀고 또 물을 먹고 또 뛰어놀고 물을 먹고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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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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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. 개껌보다 노는 게 좋아요. 개껌보다 노는 게 좋아요. 개껌보다 노는 게 좋아요. 신발 다 핥아먹어요. 하하하. 블랙 개껌 어디다 놨지? 여기 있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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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거기 찾았잖아. 찾지 말고. 자, 자. 네 거라고? 알았어. 야, 나 <laughs> 배달 늦었어. 배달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온갖 <laughs> 각개전투 후의 모습을 만들어 놓고 형 배달하러 가야 되는데 오늘 배달 엄청 많아요. 아직 많이 밀렸어. 그레이야, 형 갈게. 블랙아, 다음에 또 올게. 또 올게. 너희 주인님은 반드시 또 택배를 시킬 거야. 또 올게. 알았지? 갈게. 개껌 먹어. 갈게. 개껌 먹어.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갈게. 그레이. 그레이 갈게. 이 간절해가지고.
간절해가지고 이거 이게 장난치고 또 웃고 있네. 황구야, 황구야, 앙앙 앙앙 앙앙, 황구야, 앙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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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앙, 후후 하하하. 황구, 너에게 사랑을 줄게. 황구야, 네 밥그릇 너무 더러우니까, 물그릇 너무 더러우니까 이거 물로 헹궈가지고 물 따라주고 갈게. 황구 물그릇이 너무 더러워서 이거 물로 한번 헹궈가지고 마지막으로 황구 깨끗한 물 따라주고 갈게요. 그레이 또 쫓아왔어. 내 밥그릇 어디로 가져가요? 잠깐 기다려. 따라줄게. 헹궈가지고. 일단 탕물이라도 다 없애가지고, 흙탕물이라도 다 없애가지고 나 깨끗한 물을 따라. 그레이야, 네가 호강하는 거야. 네 저 형들은 내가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줘. 알았어, 알았어. 네 밥그릇, 네 물그릇 안 뺏어가요. 깨끗한 물 따라줬어. 그래? 네 물그릇 안 뺏어가. 깨끗한 물 받아왔어. 황구야, 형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다음에 또 놀자. 안녕. 그래, 제발. 네가 너무 예뻐서 내가 가야 될지 모르겠어. 하지만 가야 돼. 배달해야 돼. 그런 미소 짓지 마. 이 살인 미소 못 가게 날 잡아요. 그래, 형 가야 돼. 갈게, 형. 점프, 점프. 갈게, 그래. 형 배달하러 갈게. 들어가. 차 주변에 있지 마라. 다치니까. 가야 돼. 안녕. 그래, 안녕. 출발하려는데 그레이가 제가 깨끗한 그릇에 타준 사료하고 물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제가 가는 게 아쉬워서 한참 있다가 가는 걸 확인하고 사료와 물을 맛있게 먹고 있네요. 너무 뿌듯합니다.